안녕하세요. 한국교육개발원 고등교육통계팀입니다. 이번 교육자료는 학교 개황 및 학과 관리에 대한 내용입니다. 먼저 학교 개황입니다. 학기 운영 방식의 경우 작년 상반기 조사 중간에 입력 지침을 변경하여 안내드린 바 있습니다. 최초에는 다학기로 운영하는 학과가 있더라도 학칙에 의거하여 대표 정규 학기로 입력하도록 하였으나 2024년부터 대학정보공시에 학생의 성적 및 교원의 강의 자료가 연계됨에 따라 일부 학과 또는 단과대학만 다학기제로 운영되더라도 표준 학기가 아닌 최대 학기로 입력하도록 수정 안내드렸습니다. 올해에는 변경된 내용을 지침서에 반영하였으니 참고 바랍니다. 학교 개황은 학교의 정보를 조사하는 메뉴입니다. 학교명에는 잘못된 공백이나 오타가 없도록 유의하고 캠퍼스별로 캠퍼스명과 학교 주소 등의 입력 정보가 정확한지 반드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학교 상태는 연단위로 적용하여 작년 신설교는 기존으로 입력하고 올해 신설교는 신설로 입력합니다. 단, 작년 하반기 조사 이후 신설되어 실제 운영이 2025년부터라면 개교 연도가 2024년이더라도 신설로 입력합니다. 학교 개교일과 법인 설립일은 실제 개교일과 법인 설립일을 입력하고 학교명이 변경된 경우에도 학교 개교일은 최초 개교일로 입력합니다. 학기 운영 방식은 계절학기를 제외하고 2024학년도에 몇 개의 정규학기로 운영되었는지 선택하여 입력합니다. 학기 시작일 및 학기 종료일은 2024학년도에 완료된 기준으로 기간에 공백 없이 입력합니다. 앞서 설명드린 대로 학기 운영 방식 입력 시 일부 학과 또는 단과대학만 다학기제로 운영되는 경우 표준 학기가 아닌 최대 학기로 입력한다는 점 참고 바랍니다. 학교 개황 항목 중에는 학교 규정과 관련된 항목이 있습니다. 재임용 제한 규정 유무, 파견 규정 유무, 안식년, 연구년 규정 유무인데요. 전임교원의 재임용 규정 안에 재임용 심사 자격을 부여하지 않거나 재임용 횟수 제한과 관련된 내용이 있다면 재임용 제한 규정 유무를 예로 선택합니다. 그러나 예로 선택하면 고등교육통계조사에서는 전임교원으로 인정되지 않음에 유의 바랍니다. 국공립대학에 한해 파견 규정이 없는데 교원의 근무 상태가 파견인 전임교원이 있다면 해당 교원은 재학생 기준 교원 확보율 산출 시에 제외 교원 수에 집계됩니다.
또한 안식년, 연구년 규정이 없는데 교원의 근무 상태가 안식년이나 연구년인 전임교원이 있다면 해당 교원은 재학생 기준 교원 확보율 산출 시에 제외 교원 수에 집계되어 재학생 기준 교원 확보율에서 빠지게 됩니다. 편제 완성 여부는 학과 기준이 아니라 학교 기준이므로 신설되어 아직 최고 학년에 재적 중인 학생이 없는 대학은 아니오로 입력합니다. 다음으로 학과 관리입니다. 올해부터는 전공자율 선택제에 따른 교육 편제 단위가 복수의 대계열에 걸쳐 있을 경우 이를 분류하기 위해 KEDI 7대 계열에 속하지 않는 별도의 체계인 무전공 분류를 신설하였습니다. 신규 학과의 경우 조사 기간에는 알파벳 T로 시작되는 임시코드가 부여되며 정식 학과 코드는 조사와 검증이 끝난 후 일괄 발급될 예정입니다. 신규 학과 신청 시 학과 분류에 참고할 수 있도록 학과 커리큘럼을 반드시 업로드해 주셔야 합니다. 단, 자대학에서 새로 생긴 학과이더라도 동일한 학과명으로 이미 타대학에서 학과 코드가 발급되었다면 신규 학과에 해당되지 않으며 기존의 고등교육 통계에서 사용 중인 학과 코드가 자동으로 부여됩니다. 전공 자율 선택제에 따른 교육 편제 단위의 신규 학과 처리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존의 동일 명칭의 학과가 존재하더라도 신규 학과로 처리되는 경우는 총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전공 자율 선택제가 유형 1 또는 유형 2이고 표준 분류 대계열이 광역계열인 경우입니다. 두 번째, 전공 자율 선택제가 유형 2이고 표준 분류 대계열이 광역계열 외이면서 기존 KEDI학과 분류체계상 교양의 소분류에 소속되어 있는 경우입니다. 즉, 전공 자율 선택제가 유형 2이고 표준 분류 대계열이 광역계열 외이지만 기존 KEDI학과 분류체계상 교양 소분류에 소속되어 있는 경우에는 기존에 부여된 학과 코드를 사용합니다. 물론 전공 자율 선택제를 해당 없음 또는 미선택하는 경우 역시 기존에 부여된 학과 코드를 사용합니다. 중복학과는 하나의 학과명에 복수의 학과 코드가 존재하는 경우이며 중복학과 선택 시 KEDI 7대 계열을 고려하여 하나의 학과 코드를 클릭합니다. 중복학과가 있더라도 이전 조사에서 이미 중복학과의 학과 코드를 선택했다면 중복학과로 표시되지 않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전공 자율 선택제에 따른 교육 편제 단위가 복수의 대계열에 걸쳐 있을 경우 이를 분류하기 위해 무전공 분류 99 코드가 신설되었습니다.
조사 대상 학과 목록은 대교협 대학교육 편제단위 조사에서 연계되며 이상이 없으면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만약 학과 목록 수정이 필요한 경우에는 대교협을 통해 먼저 수정을 진행해 주신 다음 고등교육통계조사 시스템에서 재연계 신청을 해야 합니다. 학과 재반영까지는 시간이 소요되며 KEDI에서 학과를 재연계하면 기존에 입력했던 원자료와 입력장표가 초기화되므로 재연계 신청 전에 반드시 따로 저장해 두어야 합니다. 교육부 5대 계열과 KEDI 7대 계열은 서로 다른 분류체계이므로 계열이 상이할 수 있는데요. 학과별 7대 계열에 대한 상세 정보는 교육통계서비스 홈페이지에서 요청하면 제공되니 참고 바랍니다. 이상으로 학교 개황 및 학과 관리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